우리 정치사의 가장 대표적인 단식 역시 YS죠. 네. 가택연금 당하자 민주화를 요구하며 단식에 들어갔는데요.
날 감금할 수는 있어. 그러나 내가 가려고 하는 민주주의의 길은 말이야. 내 양심을, 마음을 이 전두환이가 뺏지는 못해.
물과 소금으로 단식을 이어가다 병원에 8일째는 병원으로 이송됐고요. 병원에서도 단식을 이어가다가 23일째 몸이 위독해지면서 결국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14kg가 빠졌다고 하고요. DJ도 단식을 두 번 했는데요. 투옥 중이던 77년 진주교도소에서 한 번 했고요. 그때는 군사정권이 면회나 변호사 접견을 제한하자 여기에 항의하면서 했고,
저는 오늘 이 시간부터 무기한으로 단식에 들어가겠습니다. 내각 책임제 개헌의 기도를 포기하라. 지자체를 약속대로 시행하라.
방금 그 인터뷰는 평민당 총재 시절이었던 90년에 내각제 반대와 지방자치제 실현을 주장하면서 13일간 단식을 했고요. 네, 많은 걸 얻어냈죠. 문재인 대통령도 단식 경험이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이었던 2014년 8월에 세월호 특별법 국회 통과를 촉구하면서 열흘간 광화문 앞에서 단식을 한 적이 있고요. 집권 여당 대표가 단식을 한 적도 있습니다. 여당 대표가. 네. 2016년 이정현 당시 새누리당 대표가 정세균 국회의장의 정치적 중립성을 강조하면서 사퇴를 촉구하는 단식을 했는데, 그때 저 단식을 당대표실 안에서 비공개로 해서 일부 논란이 되기도 했고요. 이건 기억하시죠? 5월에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조건 없는 드루킹 특검을 요구하면서 단식 투쟁에 나섰는데, 네, 30대 남성에게 이렇게 폭행을 당하는 사고도 있었고요. 그렇지만 이게 얻어냈습니다. 드루킹 특검을 결과적으로 이 단식으로 얻어냈습니다.